형도 순간이동했어요.
어, 그래? 아! 야!
어?
<laughs> 뒤진다, 너. 어? <laughs> 뒤진다고, 야. 어떻게 까부.
안개 못해.
마!
クリエイターアイドル、AZTV。
예, 안녕하세요. 네. 유명 스트리머, 권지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는, 편집자이며, 게이머이며, 스트리머이며, 여러분들의 친구인 권지크가 공지를 하나 남기고자 이렇게 짧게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플스4 GTA 친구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할 동료들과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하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 생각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지크84 ZHIK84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플스로 친구를 맺어서 같이 GTA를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저는 뭐 한참 아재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하자 이거야. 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하자 이거야. 마!